와, 버추얼 미소녀다. 그래요, 그래요. 저기 보호받기 위해 왔어요. 보호소예요. <laughs> 벌써 일요일인데 아직도 헨리가 많이 남아서
인장은
보호비 입금했습니다.
걱정이네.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는 꼭 블랙소울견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아무튼 마녀재판 일단 헨리 끝나면 마녀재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마녀재판 끝난 뒤에는 블소2를 할 예정입니다. 블소 1을 너무 재밌게 했기 때문에 당연히 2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 경험상 1과 2를 연달아서 하면 무지 물리기 때문에. 곧 연말인데 롤은 안 하시나요? 롤? 나는 당연히 하고 싶지. 롤 당연히 하고 싶지. 근데 이 새끼들 채팅을 보세요.
게임 명년들 보소 진짜 개쩌는 종겜스다 너.
<laughs> 이 새끼들 채팅꼴 좀 보세요. 이 숑키들이 제가 롤을 키면 저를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너무 너나 해 <laughs> 이러고. <laughs> 누가 그딴 채팅침, 누가 그딴 채팅침. 그 개떡이들끼리 합의 보세요. 독쌤 롤 할지 말지. 아무튼 어서 와라 이 못난이들아. 오늘은 뭐 했냐? 오늘 뭐 했습니까? 지 뭐 잤어. 나도 자다가 일어났는데. 아, 이러면은 바깥 소식은 누가 알아. 정찰떡! 정찰떡이! 정찰떡이. 사회는 어떻게 굴러가고 있어. 우리 여기 보호소 사람들은 몰라. 조사떡이. 모함. 사회는 어떻게 되고 있어. 밖에는 춥소? 오늘의 저의 저녁, 그것은 순살 알찜입니다.
내 소주 가져와.
순살 알찜을 먹을 예정이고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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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골반이 멈추지 않아서일까? 이거 뭐람 요즘 유행하는 거임. 근데 보면 반드시 화낼 거거든요? 깨떡군이 이거 보면 반드시 화낼 건데. 이거 골반이 안 멈추는데 어떡해. 골반이 멈추지 않는 병. 퐁기야 헤어지자 이거임. 퐁기야 쪽팔려서 너랑 못 다니겠어. <laughs> 이 사람이 뭐랄까? 이런 그냥 계속 골반을 흔들면서 중국 사기게임 광고하듯이 행동해요.
반골이 안 멈추는 방은 나가라 크크.
<laughs> 이거 너무 화난다고요? 몰라, 요즘 인싸 감성임. <laughs> 요즘 인싸 감성임. 골반이 멈추지 않아. 퐁기가 뭐냐, 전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아니야! 골반이 안 멈추는데 어떡해. 나름 스토리가 있어.
유튜브 진짜 뒤지게 레드오션이네.
요즘 보통 개성으로는 안 됩니다.
싫어요 눌러주세요.
<laughs> 저랑 갈 데가 있어요. 에? 따라간다. 이러고 가장 최신 스토리는 야구장 가서 야구공 맞았어. 골반에 야구공 맞아서 병원에 실려가는 거. <clears throat> 아, 난 그리고 이게 진짜 웃겼어.
거예요?
이거 인어 엄마 구하는 거. <laughs>
감옥의 열쇠는 퍼즐이야.
그냥 말이 안 됨.
퍼즐을 통과해야 내가 나갈 수 있어.
I am a rich man. I am what I am. I am a rich man.
감히 나한테 전기를 매겨? 그렇다면 전기를 마법으로 바꿔주지. 더 일렉트로닉!
멋있어.
아니 근데 왜 감옥에 계셨던 거예요?
개처 웃기지? 아무튼 요즘 뭐랄까? 근데 나 할 말이 있음. <clears throat> 전 풍기를 안다고 했지 풍기를 좋아한다고 하진 않았어요. 누가 풍기 아세요? 라고 해서 풍기를 소개시켜줬을 뿐이고 진정으로 풍기를 좋아하진 않는다는 거임. 나 풍기 싫어함. 아니 풍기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독케익 나 풍기 싫어함. 아니 풍기님을 제가 어떻게 감히 좋아하고 싫어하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방금까지 웃어놓고
쌤이 채팅창에서 발작 꺼워서.
저는 <laughs> 독케익 풍기 싫어함. 아니 누가 그렇게 쳤어. 채팅을 읽었어. <laugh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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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골반 안 멈추는 거 다 보임.
사실은 내가 골반이 좀 움직였으면 이 풍기쌤을 패러디해서 방송에 등장하려고 했는데 육신에 마비가 와서 이 버추얼 육신이 마비되어 있는 상태라.
그럼 왜 양영씨 벗은 저분 클럽 가봐도 하나도 모르겠던데.
아무튼 개처 열받음 인싸들 이런 거 좋아함. 개화남. <laughs> 이거 말고 요즘 인싸들 또 좋아하는 거 뭐 있어? 어떤 부분에서 웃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아 근데 웃기긴 해. 웃기긴 한데 너무 마음에 들고 좋고 그런 것은 아니긴 해.
홍기 귀신이구나. 골든으로 대체하자.
웃기고 재밌고 유쾌해. 마루는 강지 인싸픽이요. 아니 마루는 강지 언제적인데.
마루는 강지 대체 언제쯤, 마루는 강아지 지금 새끼를 까가지고 새끼가 새끼도 깠겠다. 그 정도 세월이면. 마루는 강지 새끼를 까고 새끼 까서 할머니 강아지 됐겠다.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마루 강아지잖아. 강아지. 마루 인면견이라 너무 불쾌해요. <laughs> 귀엽긴 해, 근데 마루. 언니, 나 좀 봐. 손 생겼다. 날 봐. 대박임. 그게 귀여워. 아무튼 마루는 강지는 진짜 좀 옛날 거다. 아. 소개글도 주로 심상치가 않음. AI 마법 사립탐정임. <clears throat> 퐁기햄. 근데 요즘에는 이 골반이 멈추지 않아? 이 골반이 멈추지 않아로 좀 빵 <clears throat> 뜨신 느낌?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저는 이 골반 시리즈보다 밑에 있던 그 중국 게임 광고 같은 그게 더 좋아요. 이거 뭐야 이거? 요즘 인싸 문화가 왜 이러냐? 세상이 변했냐 아니면 내가 늙었냐? 틱톡이 세상을 죽였다. 쇼츠가 재미를 병마차 시켜놨다. 내가 근처 마싸로 사는 게 나은 것 같다. 재능 봐라. <laughs> 근처 마싸에 재능 있어. 너 계속 그렇게 살아. 계속 그렇게 살아. 너 근처 마싸에 재능 있어. 계속해. 아무튼 그런 맥락에서 나왔군. 아, 요즘에 근데 인스타발 유행? 이런 거 좀 열받음. 하, 나만 화남? 인스타발 유행 너무 화남. 뭐랄까? 옛날에 페북 보는 것 같아. 열등감이라고? 하, 왜 다들 버추얼 보지 않는 건데. 인싸 새끼들 버추얼 30문당만 쏙 빼가가지고 아 이거 웃기다 이러고 먹고 <clears throat> 버추얼한테 참치즈 하나 안 주고 속상하다 그냥. 인싸놈들 쏙 버추얼 30문당? 나도 해야지 이러고 각종 인플루언서들 다 빼먹고 저희 방송 보러 오지도 않고 그게 속상한 거였노. 그럼 뭐. <laughs> 그럼 뭐. 뭐가 속상해.
버출라.
아니야, 뺏어가지 마. 생각해보니까 인싸들 오면 감당 안 될 것 같아.
내가 열받는 이유 있고 내가 알게 된 순간 이미 제.
다 사라져. 나한테까지 올 정도면 이제 유행 끝나 있음.
거임.
하하. 인싸놈들. <laughs> 어떠냐 이 음주의 맛이. 근데 사실 나도 모르게 버추얼 양지화는 진행되고 있었다는 거야. 버추얼 양지화 나 빼고 진행되고 있었어. 뭐, 내 얘기가 <laughs> 아닐 뿐. 일단 내 얘기가 아닐 뿐 이미 버추얼 양지화가 <laughs> 플레이브 선생님들도 그렇고 뭐 메이저 과자 회사랑 콜라보도 하고.
그분들이 크게 성공해서 치지직에도 버추얼? 그게 뭔데? 버추얼 보려면 어디서 봄? 아, 치지직에서 봄? 이렇게 해서 찾아와줬으면 좋겠어. 우리 어떻게 맛동산이랑 안 돼요? <laughs> 맛동산 정도면 감지덕지지. 나 맛동산 좋아해. 맛있어. 아, 바다 코코넛은 좀. 하씨.
알과자랑 콜라보하자.
<laughs> 어떻게 1군 과자랑 안 되겠습니까?
로 대형 마트 같은데
어떻게 1군 과자랑은 도저히 안 되나요? 아. <laughs> 아무튼. 자, 다음 중세시대 청결을 위해 했던 행동. 싱글벙글 중세 유럽 왕과 귀족들의 <laughs> 관장 문화. 프랑스 국왕은 평생 2000번이나 관장을 했고 영국 영화 무대에서 공개 관장을 했습니다. 유럽 귀족들이 이런 행동에 집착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지어 이집트 파라오도 이를 피하지 못했죠. 파라오도? 진짜냐? 파라오는 근데 비 안 올 때마다, 비 안 올 때마다였나? 비 올 때마다였나? 비 안 오면 비 올 때까지 나일강에 가가지고 슉슉이를 했어야 됐다는 사실. 코코이를 <laughs> 매일매일 가서 코코이를 했어야 된다는 사실.
파라오는 이집트 번개자위한.
공개 코코이를 <laughs> 힘들겠다.
날
나일강 공개 코코이쇼 구라래 애구민수 쌤이 말했어. 그러면은 퍼레이드 코코이는? 퍼레이드 코코이는 진짜 맞음? 이거는 확실하게 하자. <laughs> 퍼레이드 하면서 코코이 한 건 사실이야? 근데 파라오 기분은 생각 안 하는 거야. 파라오. <laughs> 내가 파라오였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 잘, 여기 있어? 그럴 기분이 아닌데, 무드가 그니까. 내가 파라오였으면 퍼레이드 아닐 때도 한, <laughs> 뭔 소리야, 그거. <laughs> 아, 내가 파라오였으면 아닐 때도 막 함. <laughs> 그건 이 미친놈이잖아. 그건 미친놈이잖아. 너무 파라오 안 돼.
시원하게 한번 하면 기분 좋음.
누가 저 자식 좀 끌어내. 아무튼. <laughs> 아, 나라 민심이 안 좋을 때 하는 거였음?
개인만 하는 사람이 아니.
<laughs> 아, 씨발, 파라오도.
슉슉.
파라오 저 미친 새끼도 저러고 돌아다닌다. <laughs> 아, 씨발. 아, 씨발. 파라오 새끼 또 슉슉이 하면서 돌아다님. 저 새끼 미친 거 아니야.
파라오는 신귀족이라 뭔 짓을 해도.
<laughs> 왜.
우리 집 와서
아무튼 좀 끔찍하구만요. 체액 균형설 때문에 했대. 관장은 처음엔 의료수단이었지만 점점 더 중독성을 띠게 됐죠. 루이 14세 시대에는 권위를 과시하는 방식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나는 매일 깨끗한 몸으로 신성한 프랑스를 통치하겠다고 선언했고 이 소문이 퍼지자 귀족들은 모두 따라했습니다. 아침에 관장하는 사람이 세수하는 사람보다 더 많았답니다.
안 해도
진짜 그랬대? 신기하네. 우선 관장은 프랑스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 귀부인들은 무대 전에 집단 관장을 했는데 이유는 단 하나였죠. 몸매가 흐트러지면 안 된다. 단단한 코르셋 때문에 식사 전 반드시 장을 비워야 했고 일부 귀부인들은 연회 2시간 전에 관장 살롱에 가서 빠른 해독을 받기도 했죠. 일부 귀족 아가씨들은 중간에 몰래 퇴장했다 다시 돌아와 상쾌한 모습으로 나타나곤 했습니다. 이럴 수가. 서구에는 엘리너 부인 개인 진료소가 있었는데 여성 귀족들에게 관장 서비스를 제공하며 관장은 우아함이다. 정화는 향기와 함께 라는 광고를. 그러니까 관장 이렇게 많이 하면은 근데 스스로 똥 싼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관장 살롱은 뭐하는 살롱이냐고? 아무튼 이집트 또 파라오 또 파라오야. 이집트 파피루스 문헌 이버스 파피루스 스미스 파피루스에는 관장 방법과 용도가 자세히 기록돼 있죠. 파라오들은 항문사제 <laughs>
애널 프리 크크크크크크크크
어감 개폭력이야 진짜. 항문사제 anal priest 뭐야. 그래서 항문사제를 따로 두고 매일 왕에게 관장을 해주었는데 이는 악령을 몰아내고 사기를 정화한다 믿었기 때문이다. 투탕카멘 무덤에서 발견된 40cm 길이의 청동 관장관. 아니 40cm나 된다고?
죽은 이유 알고
크아, 너무 끔찍해요. 야, 근데 우리는 진짜 다행이다. 그치? 현대에 <laughs> 태어나서 감사해요. 늦게 낳아주셔서 <laughs> 감사해요. 너무 무서움. 나는 과거로 돌아가라고 하면 못 살 것 같은. 대체 가영이는 무슨 선택을 한 걸까?
케이크도 매일 깨끗한 몸으로 왕국을
대체 가영이는 이 좋은 현대 문물을 놔두고 이누야샤를 어떻게 쫓아간 걸까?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저렇게 관장해도 건강한 거 보니까 이집트 의료기술이 얼마나 좋은 거임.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미친년이야. 우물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너무 끔찍해. 그러니까 휴지도 없잖아.
세나요 유유.
<laughs> 너무 끔찍해. 개띠콘!
뭐 주거나 옛날 뭐 주고 그때까지 살아남.
기습 똥막대기 뭐지요? 개띠콘 기습 똥막대기콘 뭐지요 대체?
는 경이란 방송이 있었다고 한다.
저건 뭐야? <laughs> 기습 똥막대기 뭐야? 뭐 하는 거야? 진짜 똥도 있어. 크악! 그만둬!
크악 크악. 으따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다고. 오악 오악. 너무 끔찍해. 아무튼 그랬대요. 그랬대요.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 네. 아무튼 오아사 전체 1위 독행님에게 요청합니다. 전체 순위 5위 천친자리의 생일 축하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와! 와, 개띠가 생일 축하 요청을. 까! 겨울에 태어나. 겨울에 태어나 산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겨울에 태어나 사랑스런 당신은 눈처럼 맑은 나만의 당신. 하지만 봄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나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Oh, oh. 하지만 봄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깨떡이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happy, happy. Ooh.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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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to you.
겨울에 태어났는가?
축하해요. 아주 많이.
자가 맞는가?
<laughs>
아닌가? 아니, 로 달라고 했는가?
축하해요. 매우 매우 많이.
아니, 걍 집값.
쓱 쩔었지. 또 뭐 해줄까? 또 뭐 해줄까? 아니, 삐안세였어? <laughs> 또 뭐 해줄까? 아, 배불러. 아. 자, 산책 가야겠다. 어디로? 트로스코비치로! 산책해야지, 산책! 보헤미아 산책! 캬! 보헤미아 산책이요. 보헤미아 산책 가기 전에 노래나 한 곡 부르고 갈까요? 우리 오늘 city pop 기분이었는데? City pop이었잖아. <coughs> 안 부를 수 없잖아? 어?
근데 월화수 휴방함.
고민 중이다죠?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lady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lady 나나나나나. 음악춤을 대면은 내가 좀 곤란해요. 나를 알고 싶나요? 그렇다면 빙빙 돌리지 말고 자, 확실히 말해봐요. 내가 특별히 시간을 냈잖아. 아분주한 이 도시는 그대 기다려주지 않는 법 아직 모르겠나요? 개떡? 개떡? 그대가 날 지나쳐간대도 난 신경 쓰지 않아. Boy, I don't cry. 그래 나를 못 만나 안 달라. 남잔 아주 많아.
그러니까 서둘러줘요. 나 바쁜 숙녀라고요. 나나나나나 나나나 레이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레이디 나나나나나. 잠깐 시간만 흘러가고 있잖아. 이게 뭔가요? 이럴 거면 가요. 재고 또 재다가 저 뒤로 물러날걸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수도 있어. 차가운 내 표정이 더욱 식어만 가고 있는데 정말 답답하네요. 개떡? 개떡? 그대가 날 지나쳐간대도 난 신경 쓰지 않아. Boy, I don't cry. 그래 나를 못 만나 안 달라 남자 나주 만나. 그러니까 서둘러줘요. 나 바쁜 숙녀라고요. 사실은 나 그대를 기다려주고 있는 걸 아무에게나 이러진 않는데 그대가 날 지나쳐간대도 난 신경 쓰지 않아. Boy, I don't cry. 그래 나를 못 만나 안 달란 남자 나주 만나. 그러니까 서둘러줘요. 나 응. 바쁜 숙녀라고요. 나나나나나 나나나 레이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레이디 나나나나나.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라 러브 송도 하고 갈까? <coughs> 어. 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 love song 土砂降りのここまで街に飛び出そう。心に降る雨に傘をくれた君とまっぴらと横向いて本音は裏腹でもそのままでいい。お互い様だから巡り会えた奇跡が涙の色変えた。息が止まるくらいの甘い口づけをしようよ。一言もいらないさ、とびきりの今を気遅れた君に照れてる場合じゃないから、言葉よりも本気なララララララブソング。知らぬ間に落としてた小さなかけらを隙間なく抱き寄せ、肌で確かめ合う宇宙の見えない夜、構わない君が見える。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ウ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ラブソング、止めどなく楽しくってやるせないほど切なくって、そんな朝に生まれる僕なりのラブソング、ため息の前にここに置いてよ。
고맙습니다. 휴, 시원하다. <laughs> 이제 그건 하러 가죠. 아, 중세시대 대모험. 중세시대 헨리, 한스, 고드윈, 카테리나. 헨리, 한스, 고드윈, 카테리나. 시간여행 전국시대 모험 이야기. 킹덤 컴.